안녕하십니까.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. 네, 구월 이십사일 네, 토요일입니다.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이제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 경주, 삼 경주, 오 경주, 육 경주, 이, 삼, 오, 육, 예, 네 개 경주가 중계경주에 편성되어 있고요. 예, 칠 경주 요거 하나가 이제 모바일 배팅 경주죠. 예, 이제 그 가운데에서 이 경주하고 오 경주, 이 경주, 오 경주, 요 두 개 경주가 제가 좀 A급, 아주 강하게 때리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, 예, A급 승부처다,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경주, 오 경주, 예, 두 개 경주 좀 메인급으로, 어, 강하게 좀 들이대실 수 있는 경주다, 이렇게 두 개를 미리 말씀드리고요. 예, 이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토요 이 경주입니다. 토요 이 경주. 예, 제주마 팔백 미터 경주, 네, 열 마리 앞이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번 경주가 이게 상당히 혼전도가 있어 보이는 경주예요. 일단 일 번 성음여왕, 이 번 환백황후, 뭐 사 번 한라황제, 팔 번마 존재감, 뭐 삼 번 절대자까지, 예, 상당히 좀 혼전도가 있는 경주고, 일단, 일단 이 오두마번이 꽉 차는, 예, 그런 경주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가 승부처 경주인데, 제가 승부처 가져가는 이유가 이게 새벽 쪽에 확실히 걸음변화를 보이는 마필이 한두가 숨어 있습니다. 여기 사 번마 한라황제라는 마필. 네, 이 마필이 일단 혈통 기대치가 상당히 좋은 마필은 맞습니다. 근데 혈통에 비해서 약간 좀 마필이 좀 꼬장기가 있는, 예, 그런 마필이었는데, 자, 이번 주 새벽 때 걸음걸이를 본다 그러면 이, 그 이전에는 어떤 강구보라든가 좀 조교강조를 올린다든가 그러면은 말이 상당히 좀 꼬장을 부리고, 어, 안 뛰려고 하는, 예, 그런 모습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막 채찍을 대면서 막 강하게, 예, 좀 후드러 패고 이렇게 하면서 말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었는데, 이번 주 새벽 주 이 추석 휴장을 하고 나서는 글쎄 이게 뭐 추석을 때 뭐 명절 때 뭐, 뭐 자기 조상들을 만나고 왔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마필이 그 이전보다 비해서 확실하게 좀 조교 순응도 이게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그 이전에는 뭐 강급을 한번 밀려 그러면은 이 조교 하는 사람이 굉장히 좀 힘이 들었는데, 이번에는 그렇지가 않고 조교에 순응하는 모습이 상당히 좋아졌어요. 그냥 가볍게 이렇게 툭툭 밀기만 해도 말이 탁탁탁 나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타 뭐 다른 인기마들 다 필요 없고, 이번 경주는 사 번 한라황제. 예. 일단 요게 사 번이 배당판에서 그렇게 많이 안 팔릴 것 같아요. 인기 한 사 등 정도? 사 등, 오 등. 그 정도 팔릴 것 같은데, 한라황제 상당히 제가 자신있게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다. 예, 일단 요 사 번 놓고 후차권 또 최대한 압축하는, 어, 압축하는 경기 아니냐. 또 반드시 또 적중을 시키겠다, 이렇게 약속을 드리면서, 네, 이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삼 경주입니다. 제주마 천 미터, 예, 열두 마리 마필. 자, 이거 핸디캡 경주죠? 열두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조금씩 걸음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, 어, 한 네 마리 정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약간의 혼전도가 있긴 하지만 항상 이 핸디캡 경주, 제주마 오픈 경주, 핸디캡 경주는 항상 좋게 안 끝나요. 항상 뭐, 어, 중고배당이 나오는 경주인데, 자, 우선 팔 번, 어, 팔 번이죠. 산정무한. 자, 이 마필 지금 사 연승, 오 연승 하고 있는 마필인데, 이 마필이 뭐 여기서는 거의 뭐 편안한 단독 선행이고, 이번에 또 편성이 좀 세졌다 그래서 부담 중량, 예, 일 점 오 킬로그램, 예, 직전 대비 일 점 오 킬로그램 내려졌는데, 예, 핸디캡 경주 오십삼 킬로그램, 요 정도 부담 중량이면 산정무한 편안한 단독 선행 예상되고, 또 천 미터 경주이기 때문에, 예, 충분히 선행 일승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거기다가 또 여기 이제 도전할 수 있는 마필들이 이제 여러 마리가 있는데, 구 번 심우상 같은 경우, 자, 이번에 이제 박병진 조교사가 상당히 공을 들이면서 새벽 조교 때 아침 일찍, 예, 일바따로 끌고 나와서 강, 강조교를 시키고, 예, 무엇보다 이 반대측 주로, 이 반대측, 예, 반대측 직선주로서 미는데, 어, 마필이 상당히 잘 나갑니다. 그래서 스피드도 많이, 어, 살아나 있고, 기본적으로 추입성 마필인데, 아, 이번에 충분히, 예, 조교강도를 많이 올렸다. 걸음걸이가 좀 훨씬 더 올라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뭐 육 번 도총관은 기본적으로 여기서 뭐 뺄 수 없는 마필이고, 사실 이 마필은 새벽 조교 때보다는 실전에서 잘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조교 때는 그냥 무난한 상태 보이고 있지만은 뭐 걸음걸이 크게 이상 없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여기서 지금 최대 복병말 한 마리, 어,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사 번마 황해명산. 제가 지난번 경주 때 잠깐 언급을 드렸어요. 이 마필에 대해서. 근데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. 직전 경주 때 뭐 이번 경주 말고, 이번 경주가 아니라 에, 차기에 다음 경주 정도에서 한번, 에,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라고 제가 미리, 에, 지난 경주 때부터 미리 좀 언급을 드렸던 마필입니다. 이게 이제 십육 조 김영래 마방 있다가, 에, 이제 육 조로 옮겼죠. 육 조 김태준 마방으로 옮겼는데, 옮기고 나서 확실히 좀 의지를 가지고, 예, 걸음발을 좀 늘리려고 상당히 좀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. 이게 이번 주 조교 때만이 아니라 제가 지난번 경주 때도 미리 말씀드렸었는데, 지난번 경주 때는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예, 이번은 아니고, 예, 차기 한번 봅시다. 제가 미리 좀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 마필이죠. 자, 사 번 황해명사, 이번에도 여전히, 예, 꾸준히 강도를 올리면서, 어, 스피드 보강 많이 좀 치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자, 그래서 사 번 황해명사 이 최대 복병마로, 예, 요 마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지난번에 좀 좋게 말씀드렸던 마필이죠. 십이 번 제일왕초, 요거는 직전 대비 조금, 에, 컨디션이 조금 뭐 그때 같지 못한 모습이기 때문에, 에, 제일항초는 이번 경주는 별로 뭐 제가 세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. 어, 사 번 황해명산, 육 번 도총관, 에, 팔 번 산정무한, 구 번 심우상, 요 사두로 압축을 하면서 삼 경주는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토요일 제주 오 경주입니다. 한라마 이 등급 천사백 미터, 에, 모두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도, 어, 배팅 강도를 많이 올릴 수 있는, 에, 배팅 강도 A급으로 갈 수 있는, 에, 두 번째 승부처인데요. 오늘 제가 이 경주하고 오 경주 요 두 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자, 이번 경주는 새벽 조교 때 분명하게 걸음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 한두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일 번마, 에, 다올이라는 마필. 자, 이 마필 이제 선두력과 뒷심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마필이고, 이번 경주에 뭐 선행까지는 아니고, 에, 강선입으로 붙어올 수 있는 마필인데요. 직전 경주 때도 사실 이게 충분히, 에, 뭐 인기도에 부합할 수 있는 마필이었는데, 직선에서 약간 좀 그 마필이 좀 내측으로 좀 기대면서 그거를 제어하고, 그런 과정에서 이제 안득수 기수가 조금 제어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입상에 실패했고, 근데 이번 경주는 게이트가 일 번 게이트고 분명히 이 마필이 뭐 외곽 돌 일도 없고, 예, 안쪽으로 딱 붙어가는 마필이기 때문에, 거기다가 무엇보다 이번 경주 대비해서 시, 어, 새벽 조교 때 예, 강하게, 예, 스포 위주로 때리는데 말이 뭐 전혀 뭐 안쪽으로 기댄다든가 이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난번 같은 그런, 어, 주행 불량한 모습은 다 고쳐졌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타 마필들보다도 일 번마 다올, 자, 이제 요거 놓고 후차권 마필, 뭐 중배당, 고배당까지 연결될 수 있는 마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뭐 한 두 구멍이면 충분하지 않나. 한 세 구멍, 두 구멍. 자, 일단 일 번, 예, 다올 놓고, 예, 자신있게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경주다. 자, 일 번 다올은 변함이 없고요. 후차권 마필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, 어, 현장에 찾아뵙겠다, 이렇게 약속을 드리면서, 예, 오경주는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토요일 육 경주입니다. 한라마 일 등급 천육백십 미터, 네, 아홉 마리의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전반적으로 마필들이 되는 마필들하고 안 되는 마필들이 좀 구분이 돼 있습니다. 자, 일단 뭐 입상 가능한 마필, 뭐 한 사 두 정도로 압축이 되는데요. 자, 칠 번 성불신동, 팔 번 명마탄생, 그리고 오 번마 진치, 일 번 일대천하. 자, 이거 사 두로 압축이 됩니다. 일단 일 번마 일대천하 같은 경우 이번 주 새벽 조교 때 모습을 본다 그러면 한결 주행자세 안정되고 길게 잘 뻗어나가는 모습인데, 자, 지난번에 직전 경주에는 뭐 그게 편안하게 못 나왔어요. 편안하게 나와, 나오긴 나왔지만은, 예, 초반에 좀 오버를 했고, 아, 그런 과정에서 직선에서 무너졌고, 사실 지난번에 같이 뛰었던 상대들이 세긴 셌죠. 뭐 가온의 무병장수, 백마강 요런 마필들 상당히 센 말들이었는데, 자, 결국엔 직선에서 무너지는 모습이었고, 자, 이번엔 그때보다 편성이 좀 약해졌어요. 일 군은 일 군인데 그렇게 센 일 군이 아니죠. 예, 일 점 오 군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오 번마 진치라는 마필, 지금 십 주 만에 나오는 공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인데 마필 상태가 여전히 좋아요. 여전히 길게 길게 잘 뻗어나가고 좋습니다. 자, 오 번 진치 좋다 말씀드리고, 이 성불신동도 이번에는 무시할 수 없는 전력입니다. 이거 제가 충마까지 사실 보고 있는 마필인데, 성불신동에 이 마필이 한동안 조금, 예, 하향세의 걸음을 보였다가 요 근래 와가지고서 다시 한번, 예, 걸음발이 살아나고 있고, 무엇보다 선두력이 살아나고 있어. 선두력이. 그렇다고 이 마필이 여기서 뭐 단독 선, 뭐 앞에 선행을 나간다는 건 아니죠. 일단 일 번이나 이 번, 그 다음에 구 번, 일 번 일대천하, 이 번 신기명장, 구 번 여걸열전, 요런 빠른 선행마가 있기 때문에 요 세 마리, 예, 보내놓고 바로 선두권 압박할 수 있는, 예, 그런 마필이고, 사실 일 번, 이 번, 구 번 요 세 마리의 선행마들이 다 뒷심들이 사실 좀 덜덜해요. 그리고 뭐 편안하게 단독 선행을 나갔을 때하고 또 경합을 했을 때는, 예, 경기 결과가 많이 편차를 보이는 그런 마필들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안정적인 충마는, 예, 칠 번마 성불신동 이 마필이 오히려 안정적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칠 번, 예, 성, 칠 번, 칠 번하고, 예, 일 번, 오 번, 그리고 팔 번 명마탄창까지 요 사두로 압축하면서, 예, 육 경주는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토요일 제주 칠 경주입니다. 예, 제주마 사백 미터, 예, 모바일 배팅 경주죠. 예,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일단 뭐 안정적인 충마는 한 마리 있죠. 구 번 낙천여제. 예, 지난번에 제가 이 마필을 놓쳐가지고서, 예, 삼십일 배짜리 제가 적중을 못 시켰어요. 지난번에 직전 경주 제가, 예, 포텐 제주강자, 예, 삼 번하고 육 번, 삼 번, 육 번. 당시 이게 삼 번, 육 번 같은 경우도 한 이십 몇 배 나온 것 같은데, 이게 또 낙천여제가 중간에, 예, 끼어드는 바람에 이제 제 마권을 깼는데, 사실 제가 낙천여제를 못 봤죠. 사실 제가 못 본 건데, 이거 충분히 될 수 있는 말인데도 제가 이제 좀 못 봤어요. 왜냐면 그 전에, 에, 두 번의 경주를 유미라 기수가 탔기 때문에, 에, 유미라 기수가 말 타는 거는 이게 말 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걔는 승마하는, 에, 그런 기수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그 정도 기수가 탔던 말을 갖다가 이제 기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좀 놓쳤습니다, 지난번에. 근데 이번 경주는, 어, 충분히 안정적인 충마까지 볼 수 있는, 예, 구 번 낙천여제 안정적인 충마를 말씀드리고, 뭐 삼 번 탐나 영상이나 뭐 사 번 사랑가득, 뭐 팔 번 월라장군, 요런 마필들이 기본적으로 인기를 끌 수 있는 마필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시하고 보셔야 될 마필이 십 번입니다. 십 번. 예, 포르티우스. 이 마필을 새벽 조교 때 계속 주시하고 보고 있는 마필인데, 어, 아직 조금 덜 만들어진 맛은 있습니다. 근데 계속해서 걸음이 계속 늘고는 있어요. 그렇게 뭐 걸음이 눈에 띄게 팍 느는, 느는 마필은 아닌데 조금씩 조금씩 걸음이 늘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. 그래서 십 번마 포르티우스를 어, 이번 경주에서는 에, 반드시 안고 가시라고 에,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포르티우스가 계속 걸음이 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인기도에 팔리는 팔 번 월라장군이나 어, 삼 번 탐나영상, 뭐 사 번마 사랑가득, 예, 이런 마필들이 배당판에서 어느 정도 팔릴 것 같은데 십 번 포르티우스, 예, 반드시 주목하고 보시라고 말씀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서 좀 조교 때 안 좋은 마필 제가 한 마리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 번마 광명사수. 혹시 뭐 또 뭐 어디서 뭐 이상한 또 바람이 불까봐, 예, 제가 말씀드리는데, 광명사수는 새벽 조교 때 너무 사행을 해요. 어, 구보 속보 때는 괜찮은데 한번 쫙 밀어주면은 그냥 여지없이 사행을 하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일 번 광명사수, 예, 실전에서 들어오기는 아직 마필이 좀 순치가 덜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구 번 낙천여제 놓고요. 어, 십 번 포르티우스, 그 삼 번 탐나영상, 사 번 사랑가득, 네, 후착과 이따 공개하면서 칠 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, 예, 토요 중계경주 유씨씨 방송 마무리 짓고요. 현장에서, 어, 시원하고 깔끔한 적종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